때는 1267년이었어. 누구나 전쟁이 닥쳤다는 걸 느낄 수 있었지. 강대한 딱 봐도 백작은 힘들게 말을 달려온 터였어.
여왕 폐하 만세.
그렇다. 문서 인사치레는 그만 됐고.
사실은 폐하가 자리를 비우신 동안 제가
진정해라. 숨 한번 들이켜. 좋다. 이제 말해.
폐하께서 명하신 대로 송구스럽게도
뭐라고요, 콜드웰 경?
그럼 금화는?
도적대가 훔쳐갔습니다.
안장에서 몇 주나 시달리다. 이 일은 내가 친히 살. 내가 이미 그럴 거라고 예견했건만. 어쩌자는 거지? 내 아들은 아직 나라 전체를 다스리기에는 무리야.
사실 빌렘 왕자는 아직 배울 것이 많아서.
그런데 시간은 얼마 없고.
도적대가 쳐들어오는 줄 알았습니다요. 놈들이 밀칼을 불에 지지면서 금을 어디에 묻었는지 물었습니다요.
밀카는 말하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했어요. 그녀가 어디 잡혔는지 압니까?
콜드웰 백작은 대열의 선두를 유지하며 번뜩이는 눈으로
몸집이 크면 맞추기 더 쉽지. 여왕 폐하를 공격한다고? 말도 안 돼.
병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, 폐하. 공격을 지휘해 주십시오.
버릇을 고쳐줘야겠다. 도적대가 달아나는군. <laughs>
목표물을 알려주십시오. 석궁병 대기 중입니다. 갑옷도 뚫어버릴 수 있습니다.
개자식들! 여왕의 힘이 뭔지 보여주마!
이것들은
조심해! 피해라! 포격이다!
아주 쓸만한 녀석들입니다. 폐하. 폐하의 명이라면 죽음도 불사할 겁니다. 명령만 내려주시지. 좋았어! 승리가 코앞이다! 나팔을 불어라! 이번 승리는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! <laughs>
아직 전투가 끝난 게 아니다. 힘을 비축했다가 결정타를 날리는 게 좋을 것이다. 진영을 갖춰라! 여왕 폐하를 보호해야 한다!
검은 군단 놈들을 베어보실까? 예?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이놈의 창화 때문에 죽겠구만. 이리야!
한 발이면 충분합니다.
동맹이의 이빨 나가본 적 있나?
승리했습니다, 폐하. 고생하셨습니다. 도적놈들에겐 애초부터 승산이 없는 싸움이었습니다.